안녕하세요. 저는 박성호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는 녹내장 환자의 치험례에 대한 것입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환자분은 사십 대 중반의 남자 환자분으로서 대기업에서 이제 근무하시는 분이었거든요. 근데 이분께서 이천십팔 년도 삼월 달에 처음 저에게 오셨어요. 그 증상은 이제 안압이 조금 높아지고 또 고혈압도 생겼다고 해서 오셨는데, 음, 좌측이 안압이 이십일이었고 우측이 십구였습니다. 정상 범위는, 녹내장의 정상 범위는 이제 십에서 이십일 정도까지 되는데, 이분께서 이제 경계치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정상 안압 녹내장이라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압을 낮추는 안약을 처방을 받았고요. 제가 이제 이분 병력을 들어보니까 이 고혈압이랑 녹내장뿐만 아니라 이제 만성적인 목과 어깨의 통증, 그 다음에 상열증, 어, 그 다음에 불면증, 또 소화불량, 이런 것들이 같이 동반이 됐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런 뭐 만성적인 스트레스 그런 것 때문에 교감신경의 흥분이 많이 되어 있는 이제 상황이 같이 있었습니다. 외식 같은 거 하시면서 기름진 음식, 인스턴트 음식 이렇게 많이 드시면서 이제 과체중, 이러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 이분의 어떤 녹내장이라든지 고혈압이라든지 교감신경 흥분증을 악화시키고 있다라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어, 이분을 제가 이제 진찰을 해봤는데요. 한의학적으로 이분은 이제 결흉증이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근데 결흉증은, 어, 말 그대로 이제 가슴 흉곽이 굳는 그런 증상을 저희는 한의학적 용어로 결흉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호흡과 흉곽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근육이 크게 세 부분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횡격막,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늑간근, 갈비뼈 사이의 근육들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목 주위의 근육들, 사각근이라든지 이제 두판상근, 이런 목 주위의 이제 근육들이 이제 상호작용을 하면서 이제 호흡을 주관하는데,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굳어 있다라는 이제, 음, 판단이 됐습니다. 그 이후로는 이런 잘못된 식생활이라든지 습관 때문에 몸에 노폐물이 많이 생기면은 이런 흉골과 늑골 간의 그 관절면에 많은 독소가 쌓여요. 그리고 염증을 많이 일으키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이 유착이 되기 때문에 근육의 운동이 이제 장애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만성적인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목이라든지 어깨 주위의 근육을 경직시키고, 이런 것들이 호흡 작용을 이제 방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결흉증이 뭐가 문제냐?
머리 쪽으로 가는 혈류순환에 방해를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어, 녹내장 환자분에 있어서 안압을 이제 상승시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설령 이제 농, 안압을 상승시키지 않는 그런 정상 안압 녹내장 같은 경우에서도 이 머리 쪽으로 가는 이제 혈관들의 그 순환을 방해해서 시신경을 약화시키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이제 이분같이 정상 안압 녹내장의 경우에 있어서 이제 안압 자체는 그래도 정상적, 그래도 정상 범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안약만 써서 낮추는 거가 사실은 좋은 치료라고 할 수는 없고, 이런 그런 머리 쪽에 그런 혈류순환이 안 되게 하는 직접적인 원인, 근본적인 원인, 이런 것들인 결흉증을 함께 치료해 줘야지만 근본적으로 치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나라 녹내장 환자분들 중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이런 정상 안압 녹내장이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뭐 보통 이제 안과에 가시면 이제 안압만 낮추는 그런 치료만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진행이 안 되기만 해도 다행이다. 결국은 서서히 나빠질 수밖에 없다 라는 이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이제 이분 같은 경우 이제 이런 녹내장의 근본적인 원인인 결흉증을 치료함으로써 좋은 어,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이분, 이분 같은 경우 이제 이러한 음, 녹내장의 근본적인 원인인 결흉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어, 먼저 해독 치료를 했습니다. 저희 한의원에서 일주일 동안 해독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해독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이 흉골과 늑골의 관절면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이제 제거하는 그런 한약과 또 근육의 경직을 풀어주는 이제 한약, 또 침치료, 식이요법, 현미 채식을 저는 많이 권하거든요. 어, 그리고 또 밀순 녹즙을 권했습니다. 이제 밀순 녹즙 같은 경우는 제가 녹내장 환자분에게 꼭 이렇게 예, 권하게 되는데요.